화봄 34인치 울트라와이드 WQHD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00Hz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WQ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시청 환경을 만들어주며 내장 스피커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좋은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VESA 홀 100X100이 있어 다양한 스탠드와 호환이 가능하며 두 개의 디스플레이 포트 단자로 여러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과 작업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Gawfolk의 34인치 울트라와이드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는 1500R 곡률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UWQHD 3440 곱하기 1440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165Hz의 주사율로 FPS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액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슬림 베젤 디자인과 뛰어난 색상 재현력에 감탄하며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최강이라는 후기가 많으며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 피로가 적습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의 승률을 높여보세요. LG전자 WFHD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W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75Hz의 화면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평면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21:9의 울트라와이드 화면 비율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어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에 안성맞춤입니다. 이 모니터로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만나보세요. 한성컴퓨터 UWQHD 1500R 커브드 리얼 180 울트라와이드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화질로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34인치의 넓은 화면과 180Hz의 높은 재생 빈도로 생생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커브드 디자인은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VA 패널로 깊고 풍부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깔끔한 케이블 정리로 인테리어에도 신경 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너무 좋고 가성비가 뛰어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